팀의 사 연승과 함께 개인 오 연승을 만들어냈습니다. 먼저 승리 소감부터 전해주시죠.
어, 제가 광주에서 최근 계속 안 좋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네, 오늘은 꼭 그 이미지를 벗어나고 싶어서 네, 더 열심히 던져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뭐 상대전 약세도 오늘 탈피했고요. 또 오늘 이 개인전 오 연승도 내용이 좋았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을 것 같거든요.
네, 제가 최근 이제 세 경기에서 계속 좀 안 좋은 결과를 냈는데도 이제 타선 형들이 네, 좋은 결과를 내서 좀 연승을 이어갈 수 있었는데 네, 오늘은 또 어떻게 보면 제 힘으로 네, 그 연승을 이어갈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중계 중에 장성호 위원이 정말 완급 조절의 최고봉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
네.
이 경기 전에 미리 이 피칭 디자인을 하고 온 건지 아니면 경기를 치르면서 좀 선수들을 보고 경기 중에 찾아간 건지 궁금해 했거든요.
어, 초반에는 어떻게 오늘 직구 힘이 좀 있다고 생각해서 네, 직구 힘으로 좀 밀어붙였는데 후반 가면서 어떻게 보면 힘도 좀 떨어졌고 네, 이제 좀 패턴의 변화를 주면서 네, 민호 형 리드대로 좀 완급 조절을 하면서 네, 그렇게 던졌던 것 같습니다.
어. 어, 경기 중에 답을 찾아간 거네요.
네, 맞습니다.
어, 네, 또 후반기도 체력이 떨어지는 부분에 있어서 이 시즌 앞두고 준비를 참 많이 했다고 들었습니다.
네.
이제 시즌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. 좀 스스로 느끼기에 효과가 있-, 있었나요?
어, 어떻게 보면 작년, 재작년도 어떻게 보면 후반기가 전반기보다 좀 안 좋았었는데 네, 올해는 지금 후반기가 어떻게 보면 좀 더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고 네, 그리고 좀 승수도 더 많이 올리고 있는 것 같아서 네, 어떻게 보면 준비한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다음 인터뷰로 이 조민성 선수가 대기하고 있는데요.
네.
삼 회 실책이 있었잖아요.
네.
그때 먼저 다가가서 어떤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. 어떤 이야기 해주셨습니까?
어, 첫 경기다 보니까 긴장을 또 많이 했을 것 같고, 네, 그래서 실수가 나왔을 때, 어, 제가 마운드에서 어떻게 보면 모든 선수가 저를 보고 있는데 제가 안 좋은 행동이나 안 좋은 표정이 나왔을 때 어떤 부담감을 더 가질 것 같아서 오히려 괜찮다고 웃으면서 하자고 재밌게 좀 즐겼으면 좋겠다고 네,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.
그럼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어, 오늘 경기도 좀 많은 관중이 찾아와 주셨고, 네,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보면 좀 기대한 성적에 못 미치고 있음에도 네, 홈 경기에도 많은 관중이 찾아와 주시는 모습에 네, 좀 많이 감동받고 있는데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네, 좋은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조민성 선수에게도 한마디 해주실래요?
어, 오늘 어떻게 보면 첫 안타도 쳤고, 네, 첫 실책도 기록한 것 같은데, 네, 모-, 모든 게 처음이니까 어, 올라왔을 때 이제 시즌 끝날 때까지 좀 재밌게 하다가 웃으면서 긍정적으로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으니까 예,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앞으로도 연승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